구독, 좋아요.
오늘 저희가 다뤄드릴 내용, 다뤄, 다뤄볼 내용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전국적으로 지금 폭우가 굉장히 심각한, 폭우로 인한 피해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어, 수도권 밑에 있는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홍수도 나고 또 안타까운 인명사고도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이 정치 이슈, 시사 이슈 저희가 안 다룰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내용들까지 담아보았으니까 오늘 저희가 다뤄볼 토픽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토픽으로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초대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채정 기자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우선 날씨 현황.
네.
어, 이게 여름이 되면서 특히나 이천이십오 년 여름 같은 경우에는 비가 왔다가 엄청 더웠다가 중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비가 오더라도 폭우입니다. 폭우가 되게 많았고 비가 뭐 잔잔하게 오는 그런 경우는 없었고 더위도 뭐 애매하게 더운 게 아니라 엄청 더운 폭염 이런 상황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데, 이번엔 또 폭우가 폭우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난리가 나고 있다면서요.
음. 음.
어떻, 어떻습니까 상황은?
네. 아시겠지만 어제 낮까지만 해도 폭염이 지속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부터 이제 갑자기 폭우가 내리기 시작을 한 건데요. 어, 특히 경상권과 전라권을 중심으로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렸습니다. 전남 서해안에는 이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졌, 쏟아졌다고 하고요. 어, 특히 전남 무안 지역 있지 않습니까? 무안 지역에서 육십 대 남성 한 명이 물살에 휩쓸려 실종됐다가 사망하는 인명피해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음.
그래서 물이 끝없이 차오르며 무안공항 천장에서는 빗물이 새기도 했다라고 하는데요. 밤사이에 전남, 부산, 경남, 충남 등에서 대피한 주민이 약 이천오백 명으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와, 이천오백 명이나 대피를 한 거예요?
또 도로와 네, 이천오백 명이나 되고요.
어.
그리고 도로와 주택 침수 등 호우 피해 신고는 광주와 전남에서만 오백여 건 가까이 접수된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사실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홍수 날 정도의 폭우는 아니다 보니까 저희가 체감은 못하지만은 영상으로 보니까 완전 난리가 났던데 지금 이 사진이 다 침수가 된 거죠, 이미?
네, 아시겠지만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예보보다는 약한 비가 내렸다고는 합니다.
음. 예.
그런데 계속 비가 소식이 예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육 일까지 이어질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기상청이 밝힌 바에 따르면 강수가 내리면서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기 때문에 토사 유출이라든지 산사태 그리고 낙석에 유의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아시겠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서남권에 호우 경보가 발효가 됐어요. 서울 곳곳 차로가 침수로 통제됐고 또 지하차도도 전면 통제된 곳이 많고요. 코레일에 따르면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신도림에서 구로역 상하행선, 상하행선 열차도 일시적으로 운행을 멈추었고 노량진에서 대방역 상하행선을 지나는 케이티엑스와 지하철도 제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음. 자, 또 이 폭우 관련된 내용은 여기까지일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어, 이처럼 사망자도 계속 나오고 있고 비단 사망자뿐만이 아니라 이 폭우로 인한 피해가 특히나, 어, 남부지방을 비롯한 지방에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휴가를 떠났죠. 휴가를 취소하지 않을까란 전망도 약간은 나왔어요.
음.
근데 휴가를 떠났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정치권 반응은 좀 어떤가요?
음. 어, 사실 정치권 반응 굉장히 좋지 않고요. 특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비판을 했습니다.
음.
이준우 대변인은 어제 대규모 재난 예고가 있는데도 대통령이 휴가를 떠난다면 국민은 대통령 통치 리더십에 심각한 하자가 있다고 인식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대통령에게 필요한 것은 영화 감상이 아니라 상황실 전광판이며 있어야 할 곳은 바닷가가 아니라 재난대책본부다라고 했습니다.
음. 네.
또 내일 전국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우가 내린다고 하는데 최대 이백오십 밀리미터 물폭탄 수준이라고 한다. 뭐 실제로 그렇게 내렸죠.
네.
일부 지자체와 중앙부처는 재해 대책 상황실을 가동하며 대비에 나섰지만 저지대 주민들과 이미 수마가 할퀴고 간 지역 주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다.
음.
그런데도 대통령은 아랑곳하지 않고 여름 휴가를 떠난다고 한다. 과연 대한민국 최고 지도자가 맞는지 의문이다 하면서 덧붙였던 말이요. 이재명 대통령이 며칠 전에 재난 상황에서 공직자를 향해서 정신 나간 공직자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준우 대변인이 물폭탄 재난이 예고되는 상황에서 휴가를 떠나는 대통령은 도대체 어떤 공직자인가.
음. 음.
대통령이 말한 기준대로라면 정신이 나간 공직자 중에 최고위직 공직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번외로 이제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재명 대통령 개미핥기 같은 대통령이다. <laughs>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네, 네.
<laughs> 이 개미핥기 같다는 내용이 뭐, 뭐예요? 왜 개미핥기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어, 갑, 갑자기 뜬금없을 수 있겠지만 <laughs> 뒤에서 이제 이따가 내-, 이어지는 내용이기도 해요.
<laughs>
이 개미핥기는 우리 주식 토-, 투자자들 중에서 네, 소액 투자자들을 일컫는 개미를 일컫는 겁니다.
예. 아, 그 개미들. 아.
그러니까 지금 아시겠지만 증권 거래세율 인상이랑 주식 양도세 대상 죄-, 대주주 확대 이런 것들 때문에 외국인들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어.
시장이 불안해지고 있다는 건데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바닷가에 가서 즐기고 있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아, 그러니까 개미 핥는다는 게 이 주식 투자하는 개미들을 핥아놓고, 그러니까 괴롭혀놓고 본인은 휴가를 떠났다, 뭐 이런 의미에서 쓴 단어인가 보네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참 안철수 의원이 이 언어 구사력이 참 풍부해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네. 음. 날이 갈수록 늘고 있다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laughs> 예, 전문 학원을 다니는 건지.
네. 네. <laughs> 네.
예, 알겠습니다. 예, 또 계속 이어가 주시죠. 예.
네. 그래가지고 날씨뿐만이 아니라 경제도 어려운 상황에서 대통령이 휴가를 가는 게 맞냐 이런 취지로 읽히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자, 그러니까 지금 정치권, 특히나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발언들을 인용을 하면서, 아니, 본인이 과거에 이렇게 말을 해놓고 정작 본인은 어? 뭐 어쩌라는 거냐?
네.
어? 이렇게 하면은 국민들은 어떻게 하는 거냐? 뭐 이런 비판이 나왔다는 거네요, 정치권에서는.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럼에도 휴가 취소 소식은 들려오고 있지 않고, 또 민주당 의원들이, 아니죠, 우선 이 대통령실이 이진숙 방통위원장 휴가 당시에 휴가를 취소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맞습니다.
안 받았어요.
네.
근데 그 당시에 민주당 정치인들, 민주당 진영에서 어떤 말들이 나왔었죠?
네.
좀 소개를 저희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이준호 대변인 발언 중에 제가 말을 안 한 게 있는데요.
음.
그 내용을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뭐라고 했냐면 이 대통령은 게다가 지난 이십이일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휴가 신청에 대해 재난방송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야 한다면서 반려했다.
음.
똑같은 재난인데 왜 이 대통령 휴가만 문제가 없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면서 재난이 방통위원장한테는 곧장 오고 대통령한테는 휴가 일정에 맞춰 비껴가기라도 한다는 말인가? <laughs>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사실관계로 따졌을 때 보면요.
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이 발표를 하면서 재난대응 심각 단계에서 재난방송 컨트롤타워인 방송통신위원장의 휴가 신청은 부적절하다고 봤기 때문에 반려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음.
근데 다음 날인 이십삼일 한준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최고회의 위원 바, 바, 발의, 최고위원회의 모두 발언에서 이진숙 위원을 저격하는, 위원장을 저격하는 말을 한 거예요.
음. 음.
뭐라고 했냐면 전국에 물폭탄이 떨어져서 난리가 난 날에 위원장이 대통령실을 휴가를 올렸다.
음. 음.
근데 심지어 그 휴가 같은 경우에도 당장 떠나겠다는 게 아니라 이 주 뒤에 떠나겠다라는 거였거든요.
아, 이 주 뒤에 당장 떠나겠다는 게 아니라?
네, 네. 그런 거였는데도 임기 보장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할 일이나 똑바로 해라. 지금이라도 사의를 표명하고 좋아하는 휴가를 가면 된다. 그것도 아주 길게 이렇게 압박을 했고요.
음.
최민희 의원도 이진숙 씨 휴가나 조퇴는 무슨 그냥 사퇴하고 빵이나 드시고 푹 쉬시라 이렇게 비판을 했고 비꼬았고, 김현 의원도 재난기간에 휴가 신청하는 이진숙 같은 공직자는 필요 없다는 게 국민의 대의. 아니 지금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김현 의원님, 이재명 대통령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필요 없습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어.
이 발언이 네, 정확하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재난 상황 아니에요? 그니까요. 김현 의원님한테 물어보고 싶네요. 그럼 이재명 대통령은 필요 없다는 거냐?
네. 어.
대통령도 공직자잖아요? 예?
<laughs> 그리고 노종면 의원은 빵에 목숨 걸어본 사람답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많았던 게 이 이야기를 보고 종편에서는 이런 비판을 하더라고요.
음. 음.
노종면 의원 말대로라면 어, 빵에 목숨 걸어, 걸어본 사람답다라는 발언대로라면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김혜경 여사가 초밥에 목숨 걸어본 사람답다 이런 식의 반대 비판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내로남불이다 이런 지적이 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예.
이 빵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그, 어, 법인카드 빵 구매 이야기를 하는 거고 같은 논리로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피해갈 길이 없다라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이재명 대통령이 휴가를 어디로 갔냐고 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휴가를 어디로 갔냐면은 네.
네.
어디 섬으로 갔다고 들었는데
역대 대통령들이 가던 곳이라고 하던데요.
네. 잠시만요. 휴가처가 휴가지가 어디였죠? 네, 역대 대통령들이 갔었던
거제도라고 하시네요.
거제도, 예, 거제도 맞습니다.
음, 음.
거제도. 네.
거제도 저도.
지금 기사를 보니까 네, 거제도 맞는 것 같습니다. 거제도 북쪽에 위치한 면적 사십삼만 미터 제곱의 작은 섬에 어, 휴가를 갔다고 합니다.
음. 음.
네, 지금 휴가 가서 뭐 저번에 기사 보니까 영화도 보고 책도 보고 이러면서 뭐 좀 충전을 가질 계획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영화 보고 책 볼 시간이 아니라 뉴스 보면서 이 호우로 인한 피해 어떻게 어, 좀 지원을 할지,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 같은 것은 어떻게 세워야 될지 이런 거를 좀 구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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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진숙 위원장한테 그렇게 얘기를 할 거라면은 더 높은 직급인 대통령은 절대 가서는 안 되는 거죠.
음. 음. 음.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광동 혈당의 유산균, 혈당 상승 억제, 배변활동 장건강에 좋은 혈당의 유산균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혜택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구천구백 원. 구성이 변경되었습니다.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